어디? 들어간대.
주민아, 왼쪽도 해봐, 왼쪽. 조금 나왔어. 코딱지 나왔어? 코딱지. 탁. 또 해봐, 또. 여기 옆에, 옆에, 더 옆에. 아니, 거기 말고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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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, 여기. 여기 좀 봐봐, 여기. 그렇지. 옳지. 어이구, 어이구. 코딱지다. 여기 조금 나왔어. 조금 나왔어. 코딱지. 코딱지. 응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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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니, 여기 파야지.
오, 나왔어, 나왔어.
나왔어, 나왔어.
빨리, 빨리, 빨리. 주민아. 코딱지, 코딱지. 코딱지. 오, 오. 여기 있다. 코딱지.
코딱지.
우, 코딱지 떨어졌네. 코딱지.
드디어 나왔어?
드디어 나왔다. 코딱지.
오른쪽 구멍도 나와야 되는데.
기딱지.
기딱지는 놔두세요. 저 딱지 나왔다.
잠깐만, 잠깐만. 간지, 간지, 간지.